괜히 달았어.
그래도 다실 때보다 언제 다셨지? 작년 말이에요? 11월?
네네네.
딱 6개월 지났어요?
네, 6개월 지났어요.
아, 딱 지났어.
5월 12일이요.
아, 맞네요. 요때가 그래도 한 2700, 800 하지 않았어요? 했었어요.
그때 통째로 샀어요. 그래갖고 모르겠어요.
아, 통째로. 아, 그 정도 책정됐어요.
예.
2700, 800. 지금 금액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뭐 손해는 안 보셨어요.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1일 만에, 넘버는 최대 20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아예 이제 화물업을 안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 가게예요.
어, 그래요? 이게 뭐예요?
전 바이크 해요. 바이크 화물차.
아, 바이크 수리도 하고 판매도 하세요?
네네.
오, 그러세요? 오, 그래서 저기 리프트 바이크 운반용으로 달려 있었구나.
저 이거 다 영업용 달고요. 한 번도 영업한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혹시나 해서 달아놓으셨는데 바이크 그 운반 단가가 괜찮더라고요, 거기서.
네. 네, 네, 맞아요.
그 주변에 바이크, 저기 김 과장도 바이크 타요.
아, 그래요?
예.
어.
뭐였죠? 천 알랄인가?
아, S1000R.
예.
스즈키죠.
예, 스즈키, 예, 그거 타더라고.
네. 아, 그러면 저분들 분명히 우리 가게 와요.
아, 여기 안산이시니까.
라이더 카페예요.
어,
저 화물차 매매도 하시는 거예요?
네. 저도 매매 본사예요.
아,
뭐 번호판도 하고, 뭐 허가권들, 화물 관련된 건 다 하죠.
아버지 뭐 하시노?
제가 5톤차 두 대가 필요해요.
5톤이요?
네, 9.3m에서 9.7m.
음,
화물차 네, 윈바디.
카고로요? 그 뭐 하시려고요?
제주도 운송이요.
아, 운반이요?
예, 예, 바이크 운송.
그것도 아, 바이크로?
예.
어, 구하실 저한테 미리 전화 주세요.
그러면 이 차 넘버가 바로 바뀌어서 와요?
바로는 아니고 사장님 다셨을 때처럼 최소 열흘에서 한 2주 정도, 10일에서 14일 정도는 걸려요.
아니, 아니. 그럼 제가 저 차를 타고 다녀도 상관.
차는 계속 타고 다니셔도 돼요.
그래요?
예,
그러면 이 계약만 유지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아, 괜히 달았어.
차는 안 세울 거예요. 그래도 다실 때보다 언제 다셨지? 작년 말이에요? 11월?
네네네.
딱 6개월 지났어요?
네, 6개월 지났어요.
아, 딱 지났어.
5월 12일.
아, 맞네요. 요때가 그래도 한 2,700, 800 하지 않았어요? 했었어요.
그때 통째로 샀어요. 그래갖고 모르겠어요.
통째로. 아, 그 정도 책정됐어요.
예.
2,700, 800. 지금 금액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뭐 손해는 안 보셨어요.
모르겠어요.
넘버만 파실 때 경우 차량은 입고 안 해도 돼요.
음.
계속 타고 다니시다가 운행 마지막에 이제 넘버 옮길 때는 한번 뜯어야 돼요.
음.
차를 세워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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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는 한 이틀 정도, 2일 정도. 뭐 빠르면 1일인데 지역마다 이게 넘버가 어디로 넘어간지 다 틀려서 저쪽으로 이전을 하고 자가용으로 저희가 아예 다 등록을 해서 다시 갖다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마지막에 간판은 다 거셨어요? 다 했어요? 오픈을 했어요?
아니요, 지금 22일 날 오픈이에요.
그러면 타이밍 맞겠네요. 오픈하고 오픈 이후에 끝나니까 마지막 장착할 때 저희가 유튜브 하잖아요.
예. 음.
오토바이 센터 이거 안산에 네, 한번 홍보를 찍어드릴게요.
좋죠.
가서 사무실 내부도 <laughs> 찍어드리고 한번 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영업용번호판 중고트럭매매
지금 이제 매수자는 있어요. 바로 제가 인적사항 드리면 지금 요 근처에 가서 매도용 인감 한 통 떼주시고 가시고, 제가 미리 연락드리면 번호판 미리 연락을 드리고 탈거하러 갈게요.
네.
가까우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면 저기 지금 인감 드린 거는 일반 인감인데, 예.
일반 인감이고 매수자 기재되는 이 사람이 살 사람이에요.
아, 이 사람 살 사람이에요?
예, 인적사항이 나왔으니까 행센터 가면 자동차 매도용으로 인감 떼러 왔습니다.
그러면,
그럼 보여달라 그래요.
아,
이렇게 떼주세요 하면 떼줘서 제가 없더라도 여직원한테 맡기고 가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